오늘 이제 업무 현안 보고도 있고 특히 어, 결산이 굉장히 중요한데요. 예비비 결산이 특히 우리 그 관계관 기재부의 참석 일 급들이 거의 다 한 것 같은데 제일 관련이 많은 예산실장 유병서 실장이 아까 보니까 참석을 안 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예산 편성 집행 그 당시 예산 총괄심의관이고 현재 예산실장인데 반드시 저는 참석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 위원장님께서 바로 즉시 참석하도록 조치를 해주시고요. 자료 간단간단하게 네 가지, 이 자료 협조가 잘 안 돼가지고 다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, 첫째가 국세청, 관세청의 특경비, 특활비 이전용 불용 자료 제출해 주시고 오늘 세 시까지. 그 조달청의 경우 그 구매국에 구매국이 좀 문제가 있는데 예산 결산 이전용 불용 좀 자료 제출해 주시고요. 관세청에는 그 업무 보고에도 나와 있던데 마약 단속 관련 어, 그 예산 일부가 안 쓰였던데 하여튼 불용 이전용 그 사유 같이 제출해 주시고요. 네 번째로 기재부 예비비 어, 승인건이 올라와 있는데 기재부 예비비 중에 그 사이버 안보 대응 경비 어, 천육십억 배정인데 무려 칠백십칠억이 불용됐습니다. 그 사유, 불용 사유 또 이렇게 배정이 어떻게 됐는지 그 내용, 사업 내용까지 제출해 주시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국가안전보장 활동 지원, 이게 제일 큰데 삼천오백오십억 집행 내역 몇 회에 걸쳐서 어떤 정도로 집행되었는지 자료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
예, 정일영 의원님께서 자료 요청하신 부분에 대해서는 오후 세 시까지라고 말씀하셨죠?
네.
오후 세 시까지 각 그 국세청, 조달청, 관세청, 기재부 자료 요청하신 부분에 대해서 성실히 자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기재부의 유병서 실장이죠?
네, 예산.
유병서 예산실장님께서 오늘 뭐 불참한 이유가 있나요?
예, 지금 이제 예산안을 마무리해야 돼서 아마 그런 것 같은데 제가 빨리 저 참석하도록, 오후에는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천이십육 년도 예산 지금 마무리, 마무리하는 단계인가요?
네, 네, 네.
정일영 의원님, 오후에 참석 요청해도 되겠습니까?
네, 그렇게 해주시죠. 오, 두 시부터, 두 시경부터. 네.
두 시경 가능하시겠습니까?
예, 제가 한번 파악해서 최대한, 네, 네, 네.
상임위가 중요하지 않습니까? 그 실무적인 예산 편성 작업보다도 상임위가 와야죠. 담당 실장이.
어떻습니까?
예, 제가 그 확인해서 최대한 빨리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의원님, 네.
최대한 빨리가 어디 있습니까? 몇 시까지가 돼야 되는 거지. 시간을 약속해 주시기 바랍니다. 시간을.
제가 그 확인을 한번 해봐가지고, 예, 가능하면 하여튼, 하여튼 두, 두 시로 맞추도록 하고요. 좀 불가피하면 또 의원님께 좀 양해를 구하겠습니다.
그렇죠. 세종에 있으면 지금 올라오는 시간인데 어떻게
예. 네.
물리적으로 불가능하지 않습니까?
저 어디 있습니까?
세종에 있습니다.
정일영 의원님께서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좀.
또 올라오면은 케이티엑스 타고 올라오면 뭐 한 늦어도 세 시간 안 되겠.
그 지금 그 다른
담당 실장인데요. 담당 예산실장.
물론 담당 예산실장이기 때문에 뭐 결산에 대해서 하셔야 되겠습니다만은 지금 세종시에 계시고 이천이십 년도 예산을 지금 뭐 심의하고 있는 과정이니까 지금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그 예산 차관 계시지 않습니까? 예산 관련된 제이 차관
그 핵심 예산 그 실장이 매번 참석을 안 합니다. 우리 기재부에는. 그런 게 문제가 있다고 보는 거죠. 왜 기재부 예산실
이재명 정부가 좀 문제가 있네요. 그 왜, 왜 참석을 안 합니까? 저, 정부가 새로 바뀌었으면 새롭게 한다면서. 그거에 대해서 부총리님,
예.
오면 되지 뭐. 뭐, 언제요? 예결위 예결위 예결위.
여당 의원님께서 이렇게 요청을 강하게 하시는 건 난 좀, 음. 그리고 지금 정일영 의원님 저 예결산 소위에 들어가 계십니까?
네.
아, 그러면 그때 하시면 되겠네요. 소위원인데, 소위원장이시니까. 그럼 되죠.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예산실장이 안 오더라고요, 보니까.
아, 부르시면 되지, 그때.
예.
예.
오늘 오늘 케이티엑스 타고 뭐 올라오면 한 세 시면 오는데 뭐 세 시간, 네 시간 안
세종에 있대잖아요. 지금 여야가 바뀐 것 같습니다. 지금 당혹스럽습니다.
좀 바뀐 것 같아요.
음. 그, 그러면 이 조금 그 점심 식사 시간에 우리 부총리님하고 정일영 의원님께서 서로 좀 의견 조율하셔서 시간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. 네네.